신용카드 소지자분들 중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금 서비스, 리볼빙과 같은 상품이 아닌 한도 내에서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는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는 현금과 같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 놓인다면 단기 카드 대출, 장기 카드 대출 서비스를 받곤 하실 텐데요. 이러면 정말 손해입니다. 받는 즉시 신용점수가 하락하고 이력이 남기 때문에 향후 대출이 어려워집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해당 서비스는 결국 이 금융권의 캐피탈 대출이기 때문에 금리가 매우 높아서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카드 대출 상품은 이런 단점들을 보완해 이번에 새롭게 출시했는데요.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명 앱카드 현금 서비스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온라인에서 앱카드 결제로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걸 되팔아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대출보단 사고 파는 거래 개념에 가깝기 때문에 신용점수 하락 없이 써볼 수 있고 높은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그럼 한도 내에서 상품권 결제를 하면 바로 다음 달에 한 번에 납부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때 무이자 할부 결제를 해서 목돈을 한 번에 받아서 사용하고 이걸 무이자로 다달이 갚아갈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해당 서비스를 주관하는 회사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홈페이지 방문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해당 서비스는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하니 급한 상황에 놓일 때 언제든 문의해서 해결해보세요.